안녕하세요. 인포마켓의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은 못 오르는 시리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못 오른 종목 반도체하고 비반도체 10종목씩 해드리니까 이 반응이 좋았어요. 주가도 저희가 뭐 신은 아니고 확률을 가지고 10종목을 해드렸는데 의외로 많이 올라서 투자자분들이 좀 좋아하셔서 저희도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못 오른 종목 시리즈로 첫 번째로 하이록코리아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가져와 봤습니다. 하이록코리아는 이제 그 밸브하고요, 관이음쇠 만드는 회사인데 옛날 이름이 협동금속이거든요. 태광, 성광벤드, 디케이락이 비슷한 회사이죠. 형태는 수도꼭지 같은데 실제로는 1급 위험물질들이 주로 통과하기 때문에 신뢰성이 없으면 안 되는 그런 고부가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 회사의 제품을 계장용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계장용은 계측장비 준말이거든요. 플랜트 설비할 때 운전 상태를 이제 컨트롤 해야 되잖아요. 압력이라든가 뭐 흘러나가는 어떤 물질의 양이라든가 이런 걸 조절할 때 쓰기 때문에 계측 장비 줄여서 계장용이라고 합니다. 시총은 3,190억인데 외국인 지분율이 26.9%나 돼요. 최대 주주가 일가가 36.48%를 가지고 있는데 그 유명한 이제 마젤란 펀드로 유명하죠. 피델리티. 이 회사가 9.99% 보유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베어링 자산운용 이제 10.22% 가지고 있고, 커드 자산운용이 5.3% 갖고 있어가지고 이런 대주주의 지분율이 50%를 넘습니다. 그러니까 물량이 잠긴 거죠. 이게 월봉 차트를 보면요, 굉장히 특이합니다. 2009년부터 2015년까지 굉장히 오랫동안 상승을 하다가 2015년에 41,000원을 찍고 2020년까지 거의 5년 동안을 이제 하락만 했다가요, 2020년 3월 달부터 이제 반등해서 지금 3년째 월봉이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중요한 국면에 왔어요. 전고점 부분에 이제 와 있는데 이거를 통과를 해가지고 좀 더 상승할 건지 아니면 여기서 주저앉을 건지 기로에 와 있거든요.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게 수렴 형태인데 이게 위 부분에 부닥치고 있거든요. 여기에 한번 부닥쳐 가지고 다시 내려간 다음에 재차 상승할지 요거를 뚫고 바로 올라갈지 그건 좀 판단하기 힘듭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수익이 워낙 많이 나는 우량회사다. 1분기에 올해 <laughs> 112억의 영업이익을 거두었는데 이게 지난해 52억보다 2배가 늘어났거든요. 반도체 저희가 많이 추천해드리지만 수주 절벽이잖아요, 올해 1분기가. 근데 이 회사는 수주 절벽 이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익이 계속 나고 있고요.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448억이다. 워낙 장기간 돈을 벌다 보니까 부채 비율은 무려 8.37%입니다. 거의 없는 거죠. 빚을 아예 지고 있지 않다, 그렇게 봐지고요. PER도 낮습니다. forward PER가 18배거든요.
PER는 주가 수익 비율이죠. 예, 당기순이익이 분모고요. 분자가 이제 시총인데 몇 년치 당기순이익으로 이 회사 전체를 살 수 있겠나 이런 걸 따지는 건데요. 8배면 굉장히 싼 겁니다. 영업이익은 굉장히 뛰어난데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작년에 좀 낮았어요. 작년에 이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197억인데 실제 영업이익은 얼마였냐면 407억이었거든요. 요것보다 이게 굉장히 낮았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실제로 들어온 돈을 말하는 건데 이게 왜 낮았냐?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작년에 매출채권하고 재고자산이 전년에 비해서 늘어났을 때 돈이 잠길 때 이런 현상이, 작년에 이 회사에 들어온 돈은 영업활동을 통해서 들어온 돈은 197억이었다. 여기에서 이제 CAPEX라고 이 회사가 이제 설비 투자하기 위해서 사들이는 땅하고 이런 건물 이런 거를 이제 돈 들일 때 이 돈을 CAPEX라고 하거든요. 이 CAPEX를 빼면 FCF가 나와요. Free cash flow라고 잉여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회사는 굉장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좋아해요. 아니나 다를까 이 회사의 FCF가 계속 해마다 200억씩 또는 100억 중반씩 났기 때문에 이 외국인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피델리티나 이런 외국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좋아해서 막 돈을 싸들고 이 회사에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올해 1분기 말 현재 현금하고 현금성 자산이 무려 1,519억입니다. 여러분. 이게 단기 금융상품이 255억인데 이 단기 금융상품이라는 거는 언제든지 찾을 수 있는 거니까 이것도 일종의 회사로 보면 현금이나 다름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하고 이 단기 금융상품하고 합쳐서 제가 항상 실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실탄이 무려 1,700억 이상이 됩니다. 부채는 거의 없는 상황에서 시총이 3천억 초반인 회사가 1,700억의 현금을 갖고 있으니까 이 회사는 뭘 해도 할 수 있는 회사란 말이에요. 사실은 이 돈 가지고 M&A를 해도 진작 했어야 되는데 회사가 굉장히 보수적이죠. 밴드 차트를 보면 밴드 차트가 이제 PER가 굉장히 역사적인 저점 수준이에요. 싸다 이거죠. 근데 PBR은 역사적 상단 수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상단이라는 게 0.8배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PBR도 사실은 낮은 편이에요. 다른 업종에 있는 회사에 비하면. 시장에 외면을 받은 주식이 많잖아요, 우리나라에는. 다행히 이 회사 주식이 계속 이제 보면은 2020년부터 많이 올랐어요. 6,700원에서부터. 그게 더 갈 수 있느냐 제가 여쭤보는 거니까. 얼핏 보면은 그냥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작전주 같죠. 주봉 차트를 보더라도 그냥 우상향이에요. 근데 최근 유행하는 CFD 작전주가 이런 식으로 올라서 좀 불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최근에 CFD 작전주는 터질 만큼 터져가지고 웬만한 주식은 다 붉어진 상태거든요. 정부의 단속도 엄중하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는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고점이 26,900원인데 이걸 넘어서면 2018년의 고점인 34,700원, 거기에 도전을 할 수 있고요. 그걸 더 넘어서면 2015년에 사상 최고점이 41,000원인데 이걸 넘어설 수 있으려면요, 그 당시에 영업이익이 최고치가 530억이거든요. 창사일의 최고치 수준이에요. 이 530억 원을 넘어서야 됩니다. 언제요? 내년, 내후년에. 만약 그렇다면 주가가 내년쯤 돼가지고 아마 41,000원을 넘어설 수 있는 그런 힘을 갖출 수 있습니다. 회사 참 좋은데요. 우리나라에 이런 회사가 참 많기 때문에 어쨌든 못 오른 주식 시리즈 1으로 하이록코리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